윤진의 반 전체 학생의 구분의 오가 여학생이고요. 여학생의 오분의 이가 수학을 좋아합니다. 수학을 좋아하는 여학생은 전체의 몇이냐. 자, 이게 전체를 일로 봤을 때 일단 여, 전체 반 학생의 구분의 오가 여학생인데요. 구분의 오, 전체의 구분의 오가 여학생인데 이 중에서 또 수학을 여학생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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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는 곱하기에 오분의 이가 또 수학을 좋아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학생은 윤진의 반 학생 수의 수학을 좋아하는 여, 여학생은 윤진의 반 학생 수의 얼마인가? 이거 두 개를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. 학생 수에 어, 수학을 좋아하는 여학생은 윤지반 전체 학생 수의 얼마이냐? 두 개를 곱해줘서 요 약분해 좀 일, 일. 여학생에다가 여학생 중에서 수학을 좋아하는 사람을 곱해주면 되는 거니까 어, 구에다가 일 곱해주면 구, 일에다가 이를 곱해주면 이, 구분의 이가 되겠습니다.